10번 다 치면 좋겠죠.
자, 갈게요.
그래도 평균적으로 봐도 시즌 끝날 때 3할 넘기기 힘들다.
그게 따지면 3할이라는 게.
네, 쉽지 않은 거죠.
나이스.
그 프로들도 힘들어하는 야구로 밥 먹고 사는 애들.
그러니까.
헐. 좋아요, 좋아요. 그래서 헐. 아이. 헐. Good, good.
아니요. 알로이라서.
아우, 나이스. 헐.
나이스 백.
너무 아팠어. 헐. 하체요, 하체, 뒷발.
아, 체,
헐. 어이야. 볼, 볼. 어이. 자. 자. 어이야.
영호 내일 대회지. 내일 시합이지. 내일 시합 내일인가?
어이.
지금 다음 주에 중앙문제는 입상 만일 30일 날.
네.
빵.
오늘 제가 트레이닝 안 하거든요. 네, 오늘 배팅 친다 해가지고.
어이.
또 애들한테 말해. 그래서 영호 맨날 와가지고 물어보는 거야. 코치 오늘 트레이닝 합니까? <laughs> 하기 싫은가 봐. 네, 원래 체력 트레이닝 힘들지.
아니요, 그렇게 제가 얘한테 얘기하거든요. 트레이닝하고 막 이런 거 집에서
다리 일자로 나와요, 일자로. 자, 크로스 했는데 점점 점점
플랭크 시키고.
네.
네.
어이. 팡.
그러니까 자기 몸을 쓸 줄 알아야 적어도 휘두르죠. 내 몸도 못 쓰는 어떻게 휘두르.
팡. 아이.
야, 얘 들었지?
어이야. 아, 점점 이상해지고 있어.
없어?
아, 왔습니다.
집에서
어이.
코치 항상 얘기하잖아. 특색 있어야 돼.
자, 세 개만 더 하죠.
선수가 될 거면 자기만의 장점이 있어야 돼. 명확한. 달리기가 엄청 빠르든지, 아니면 진짜 배팅을 엄청 잘 치든지, 아니면 공이 정말 빠르든지, 그런 하나 게 있어야 돼.
라스트.
그래야 쟤 좀.